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 아귀한텐 밑에서 한 장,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, 나 한 장. 아귀한텐 다시 밑에서 한 장. 이제 정마담에게 마지막 한 장.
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?
뭐야?
내 패하고 정마담 패를 밑에서 뺐지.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.
증거 있어?
증거? 증거 있지? 너는 나한테 굿땡을 줬을 것이요. 그리고 정마담한테 주려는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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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짜리 아니야? 자, 모두 잘 보쇼. 정마담한테 장땡을 줘서 이 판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야?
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 새끼가.
예림이 그 배 봐봐. 혹시 장이야? 배 건들지 마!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. 해머 갖고 와.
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잠깐. 그렇게 피를 봐야겠어?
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?
좋아. 이 패가 단풍이 아니라는 거에 내 돈 모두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. 쫄리면 돼지시던지.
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?
시발 천하의 아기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? 후달리냐?
후달려? <laughs> 오냐, 내 돈 못하고 내 손모가지를 건다. 둘 다 묶어. 준비됐어? 까볼까? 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 따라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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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궁작자, 궁작. 따라리라리라리. 사쿠라네? 사쿠라야? 내가 봤어. 이 씨발놈 밑장 빼는 거 똑똑히 봤다니까?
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? 뭐해 니네 형님 손 안 찍고.
야, 이 씨발놈 손모가지 찍어!